근데 하필 그날 또 최군 형한테 그렇게 했고 그래가지고.
아, 근데 그건 조금 억울해. 말 끊어도 돼?
예, 끊어도 돼요.
제가요.
죄송합니다. 반말하지 마세요.
아, 네.
네.
안녕하세요.
이 사람
저 사람 술 처먹고 최군형한테 말싸가지 없게 한 사람 아니야.
하콩이랑은 왜 쌩 깠냐 그러는데 최군 형한테 싸가지 없게 해서.
하콩이 왜 그랬냐고요? 나 최군 오빠랑 잘 지내는데. 최군 오빠한테 싸가지 없게 안 했어. 최군 오빠랑 나랑 그때 둘 다 술 엄청 취해서 장난친 거고, 최군 오빠랑 나랑 아무 문제 없는데 왜 K 오빠가 나를 손절하냐고. 여보세요?
나 방송 중.
알아.
그러니까 최군 형한테 그렇게 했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고 나는 그냥 네가 예의 없는 애로 보였어.
응.
너는 좀 강약 약강이야. 솔직히 말해서 나 그게 싫어.
나 안 그래.
내가 보기엔 그랬었어.
그거 오빠야잖아. 그리고 내 생각엔 최군 오빠한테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오빠가 먼저 술 취해서 잠들었는데 내가 얼굴에 낙서하고 튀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손절한 거면서 그런 말 하는 거잖아.
그날 이후로 네 카톡이나 문자를 답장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. 근데 내가 언제 그것 때문에 손절을 했다고 니한테 얘기를 한 적이 있냐?
아니다. 그 다음날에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잖아. 내 얼굴에 낙서하는 거 싫어한다고. 그래서 내가 앞으로 안 그러겠다고 말했는데 오빠가 갑자기 연락 안 받았잖아. 뜬금없이.
그러니까 우리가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연락을 안 하면 되는데 왜 그러냐고.
아, 나는 풀고 싶으니까.
근데 난 솔직히
안 그럴게, 앞으로. 안 그럴게, 앞으로.
내일 집으로 와라.
자려고 했는데 못 자겠다.
뭐라고?
흥미진진하다.
내일 집으로 와라. 뭐 하여튼 이래가지고 그 19개월 동안 쌩을 깎고 뭐 제가 주제를 몇 개 준비하긴 했는데
<clears throat> 어떻게 지냈냐고요?
어떻게 지내셨냐고요. 예.
네, 잘 지냈나?
아예 뭐 남친 공개 연애하시는 것 같던데
네, 저 좀 공개 연애 중이에요, 지금.
남친분 잘생기셨더라고요. 남친 혹시 부자인가요?
아니요.
까비. 그 평소 K와 친했을 때 어느 정도로 친하셨나요?
저는 방송 처음 시작했을 때 제일 먼저 친해지신 분이시여가지고 되게 의지를 많이 하며
네. 네.
낙서할 수 있을 만큼이요.
저는 그 정도로 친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
그렇구나.
네.
K와 연락이 되지 않았을 때 어떤 BJ들과 대화를 나눠 보셨어요?
너나 친이가 뭐고.
근데 저한테 카톡이랑 문자랑 전화랑 총 합치면 한 몇 통쯤 하셨어요?
총 한 30통? 왜요?
그냥 그렇죠. 그래가지고 K와 연락되지 않았을 때 어떤 BJ들과 좀 약간 얘기를 해봤어요.
일단 카미오 오빠한테 물어봤는데 카미오 오빠한테 K 오빠 왜 연락이 안 되지? 저는 처음에 그냥 연애 중이라서 여자 연락 안 받는 줄 알았어요.
궁금한 이야기.
일단 카미 들어와 보세요.
피고인 선서하세요.
자, 증인분.
여기 법원이냐?
하콩이한테 언제쯤 뭐라고 연락이?
저는 기억이 안 납니다. 답장은 해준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면 뭐라고 답장했는지.
카뮤야 그랜절하고 반성하면 1000개 준다.
전 잘못한 게 없는데요?
<clears throat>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그럼 박가린한테 얘기하고, 그리고 카뮤한테 얘기하고, 그리고 또 누구한테 얘기?
네. 네. 근데 가린 언니랑 가을이랑 같이 있었어요. 언니랑 가을이가 하는 말이 걔 원래 그런다. 근데 나중에 들어가 보면은 지 나름의 이유가 있는데 상대방이 들었을 땐 좀 어이없을 때가 있다. 시간 지나서 만나서 잘 풀면 풀린다. 네가 한번 만날 기회를 잘 잡아봐라. 연락 많이 해봐라.
네.
이야기 많이 들어봐라. 이렇게 했습니다.
그랬군요. 네, 알겠습니다. 절 존중해 주세요, 형들. <laughs> 자신이 생각하는 K가 화난 이유는, 아니, 제가 솔직하게 말씀하셔도 돼요.
맞는 말이긴 하네.
진짜 솔직하게 말하면요.
예,
제가 마지막으로 본 게 제 기억상으로는 오빠 집에서 제 친구들이랑 최군 오빠랑 술을 마셨을 때거든요.
K 말투 뽑히면 오른쪽 윙크.
맞아요.
오빠가 일어났을 때 좀 웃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술 마실 때 좀 우울해 보였거든요. 그래서 얼굴에 제 화장품으로 낙서를 좀 했습니다. 얼굴에 바보라고 적고 <laughs> 그리고 눈을 뜬 걸 그리고 집에 있는 모든 쿠션을 방문 앞에 쌓아놓고 오빠가 못 나오게 했어요.
오빠
<laughs> 그리고 저는 집에 갔어요.
K 얼굴은 소중하다구.
그러고 나서 짱다 번호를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자기가 원하는 건 물어봐놓고 갑자기 연락이 안 되니까 그거 말고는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.
그러니까 뭐냐고요? 낙서?
네, 왜냐면 오빠가 항상 맨날 하는 말이 나는 전재산 주고 피부 좋아질 수 있으면 전재산 주겠다 이렇게 말을 자주 했으니까 아, 피부에 예민한데 내가 낙서를 하고 간 게 그렇게 화가 많이 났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.
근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저는 당신을 그 생각한 게 예의가 없어서입니다.
네.
하콩이한테 예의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했었어요. 하콩이 좀 약간 말하는 거나 말투 자체가 좀 약간 귀엽게 말하잖아요. 말한 투 자체가 그렇잖아. 그걸 베이스로 깔고 이렇게 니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 막대하면 안 된다 라고 나는 항상 얘기했었어. 근데 이걸 아무리 얘기해도 안 고쳐지니까. 근데 하필 그날 또 최군 형한테 그렇게 했고, 그래가지고
아, 근데 그건 조금 억울해. 말 끊어도 돼?
예, 끊어도 돼요.
제가요.
죄송합니다. 반말하지 마세요.
아, 네.
네. 좀 이따 강약약강에 대해서도 얘기하죠. 어제 저한테 강약약강이라고 말씀, 그러니까 무서워하는 사람들이나 잘 나가는 사람들한테는 좀 약간 예의 있게 하고 아닌 사람들한테는 좀 약간 막대하고 이런 게 보였다라고 강약약강 같았다라고 얘기한 그건 오빠잖아라고 얘기했잖아.
좀만 더 읽었으면 예의 없어도.
요.
네.
제가 언제 그랬어요? 아 씨발 침을 아니 제가 언제 그랬어요?
저한테는 얘 씨발라만 일로 와봐라 이렇게 하면서 최군 오빠한테는 예 형님 이것도 강약 약강 아니에요?
K형은 그냥 강강강.
그게 어떻게 강약 약강이에요?
연예인.
아니 죄송한데, 아니 이게 어떻게 무적 논리 아닌가요 이거? 아니 최군 형은 나보다 형이니까 당연히 씨발로 말을 하면 안 되는 사람이고, 그리고 뭐 동생이고 그 당시에는 친했으니까 요, 그래서 뭐 씨발로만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요?
최군 오빠한테 제가 약강을 한 게 아니라 최군 오빠는 원래 저를 만나면요 진짜 짓궂은 장난을 항상 쳤고 저는 막 거기에 막 극혐하는 태도에 이런 티키타카가 항상 둘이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최군 오빠랑 저랑 만나면 항상 그게 약간 인사처럼 그런 행동을 했어요.
그러면 최군 형에게 전화 찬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!
방송 중이군요.
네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국민재판 중이기 때문에 좀 약간 진지하게 임해주시면 감사합니다.
네.
아니 제가 지금 19개월 동안 쌩깠던 BJ랑 방송을 지금 같이 하고 있거든요. 이게 김하콩님이에요.
하콩이?
예예예.
응, 응,
하콩이가 그 평소에 그 사람들을 대할 때 좀 약간 예의 없게 하고 개념 없게 하는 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손절을 때렸는데, 형은 혹시나 한 번이라도 하콩이가 나한테 좀 약간 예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든 적이 있어요, 없어요?
어, 어. 하콩이가 너한테, 나한테.
형한테.
나는 없지.
잠깐만요. 네 형님.
왜 이래 네가 없네, 씨발놈아. 뒤 개새끼가 먼저 끌어?
<laughs> 죄송해요.
아니, 개새끼가 하콩이가 문제가 아니고 너 나랑 쌩까야겠다.
아, <laughs> 죄송해요. 죄송해요.
아니, 싸가지 없는 새끼가 지금 형 휴방 중인데 전화해가지고 지금 약 먹고 자고 있었는데.
불쌍.
저 일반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힘들 때 하콩이가 옆에서 많이 도와줬어요. 많이 도와주고 한 그때 벌써 한 4년 됐는데 하콩이가 옆에서 방송 중도 아닌데 얘기도 들어주고 또 오빠 좋은 여자 많으니까 내가 주변 친구도 소개시켜준다고.
너무 일방적으로 이렇게 편드는 증인은 출석할 수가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그럼 일단 뭐 예의가 없어서 손절했다 vs 뭐 K 얼굴에 낙서를 해서 손절했다. 낙서는 1도 신경 쓰지 않아요.
카톡으로 낙서 얘기한 거 저는 처음 봤어요.
카톡도 준비를 하긴 했는데, 와 씨발 필름 끊김.
네.
아 씨발 사진 뭐냐고. 좋은 말로 할 때 삭제해라. 안 해. 너랑 쌩깜 수고. 보내고 지웠어 이미 멍청아. 그냥 앉아있을 때부터 기억 안 남. 나 작은 방에서 자고 있던데? 물음표? 아니야, 저기 우리가 담 쌓아놓고 갔었는데 오빠 방송방에서 완전 숙명. 와, 어떻게 기억이 하나도 안 나지? 그리고 나 낙서하고 사진 찍고 이런 거 존나 싫어함. 다음부터 저런 짓 하지 마세요. 이렇게 뭐 연락이 일방적으로 왔었어요. 예. 뭐 나한테 뭐 화났어. 박준규 씨 리프팅 한대요. 안 받네. 뭘 쌩까. 오빠 왜.
나 이거 얘기하고 싶어. 아니, 저랑 쌩 까서 제 연락도 안 받아놓고 왜 제 소개로 왔다 하면서 병원 가서 성형 이거 하셨어요?
장기 휴방 중. 내 연락은 안 받고. 근데 병원에 내 소개로 왔다 그랬다고 병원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.
쌩까기 전에 병원을 소개시켜 주셨잖아요. 거기가 잘한다고.
그래서 만족하셨나요?
네.
네, 저도요.
근데 이 예의 없게 굴어서 손절했다가 확실한 팩트인 증거를 가지고 왔습니다.
네.
이거를 일단 근데 영상이 존나 길어가지고 형들 편집을 해왔거든요. 짱다님 밥 먹었어요?
그래야지 얼굴 붓기가. 네.
샤발! 저는 술도 가능하고 뭐든 가능합니다.
내가 아까 방종한다 했잖아, 얘들아.
<laughs> 아 근데 나를 진짜 무서워하는 게 캠으로 느껴진다. 아니 내가 뭐 짱다님한테 말 한마디 해본 적 없는데.
하콩이 가면 하콩이 같이 이렇게.
야 하콩아, 짱다님한테 언니 지금 출발해 라고 말 좀 해줘. 그리고 네 방송해.
뭔 소리야?
아 그냥 내가 시킨 대로 하면 돼.
내용인데 빡.
그냥 전화해서 언니 KO 오빠 집으로 출발할게 라고 하면 돼.
야, 나 방송 중인데 나 출발해. 어, K 오빠 집으로 출발할게. 음.
잘했어 우리 하콩이.
그리고 난 출발하지 말고 그냥 방송하라 이 소리잖아.
<laughs> 잘했어 우리 하콩이.
괜히 이거. <laughs>
짜증나.
왜 짜증나? 아니, 하콩이를 안 불러서 삐진 거라고?
아, 감사합니다.
에이 설마
감사해요. <clears throat>
마음 상했다고? 에이 별풍선이 이렇게 잘 터지는데?
아니 근데 나는 맨날 이용만 당해. 진짜로.
아니 근데 하콩이가 지금 왜 삐졌는지 이해가 1도 안 가는 게 남자의 마음 맞죠 형들? 혹시 같은 여자로서는 하콩이가 지금 왜 삐졌는지 이해가 가시나요? 너만 모르는 거라고요? 왜요? 공능제라고? 왜? 내가 뒷담 깠다고요? 도구 취급을 했다고요? 야 김하콩, 내가 언제 너를 이용만 했는데 말을 참 족같이 한다?
왜? 아, 왜 찌들어 삐져서 장난친 거잖아.
아니 지금 누가 봐도 네가 지금 삐져가지고 표정 안 좋아가지고 내 방이 지금 난리가 났다고.
그래서 오빠 지금 살아남자고 지금 나한테 전화해서 이렇게 정치질을 하는 거야?
정치질 아니고 말은 바로 해야지. 야 무슨 말을 참 족같이 한다 진짜.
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가 아니 다영이한테 오라 해놓고 나도 간다고 구라쳐놓고 그건 구라가 섞인 건데 어떻게 이용이 아니야?
아니 씨발 이해가 1도 가지 않네. 하콩이 운다고?
안 운다고 우는 척 우는.
아니 진짜 이 새끼 쌩까야 되겠다 진짜.
근데 진짜 이러고 쌩 깠어요. 맞네. 이게 마지막 기억이야. 이러고 진짜 그 다음부터 연락이 안 됐어요.
제가 저걸 어떻게 기억이 났냐면 펨코의 어떤 분이 댓글을 장문으로 달아주셨는데 저게 딱 기억이 난 거예요.
네.
그래서 제가 영상을 봤죠.
아, 네.
그래서 저걸 본 결과,
네. 근데 저거 진짜 너무했다.
근데 저 때는 제가 좀 진짜 속이 좁고 예민한 시기였습니다.
근데 저게 생각이 안 났는데도 그냥 계속 내 연락을 무시한 거예요?
예. 예.
왜? 뭐에 삐졌는지 기억도 안 나면서? 이제는?
예.
진짜 특이한 스타일이다.
저를 좀 용서를 해주시나요?
네, 아, 계속 손들고 계셨구나.
예.
저 잘못했어요.
아니. 진짜 예민했던 시기였고 다시 보기를 보면서 내가 저렇게 방송했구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말도 너무 세고 욕도 너무 많이 하고. 포옹 한번 하자고요? 아우, 남친 있는데 안 와도 되나요?
아, 예. 그러면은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얼굴 낙서는 정말 하나도 포함이 되지 않았나요?
예.
정말 1도?
왜 했어요? 약속해주세요. 낙서하기 없기.
네, 얼굴 낙서하지 않겠습니다.
예. 근데 솔직히 그냥 이 영상 보고 다 풀림.
진짜?
이 영상 보고 다 풀림.
만나고 싶었는데 그냥 DM 답장도 안 하고 전화도 안 받고 카톡도 안 보고 그러니까 나는 어제 보자마자 너무 반가워가지고 말했는데 오빠가 자꾸 어제 말하고 싶었는데 대화를 하고 싶었는데 오빠가 이따가 얘기하자 이랬는데 내가 자리를 옮겨야 되는 상황이어서.
미니미태미님 별풍 K 보스님 별풍선 10개 나이콩.
아, 근데 진짜 이거 영상 보내주신 분 진짜 너무 감사하다.
하여튼 나중에 조만간에 그 하콩이랑 또 술 먹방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방송 끝나고 나서도 하콩이랑 얘기 좀 하려고.
네.
할 얘기가 있어가지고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저 많이 봐주세요.
네, 하콩이 방송 즐겨찾기 좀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.
안녕.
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손절하고 하콩이가 소개한 병원 간 건 이해가 안 된다.
진짜 죄송합니다. 존나 비싸 형들.
좀, 응.
200만원쯤에.
응.
300?
오빠 200 줬나? 지인 할인 받았네.
하콩이랑 오랜만에 이렇게 뭐 푼다라고 얘기했을 때 뭐 좋다는 사람도 있고 반대를 했던 사람들도 있었어요. 제 방송에 계속 똑같은 걸로 내가 얘를 혼내고 이게 방송에서 노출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. 근데 하콩이가 나한테 고마운 동생이야. 누가 그랬냐고요?